어, 왔어? 오늘 내 친구 소개시켜주기로 했잖아. 인사해. 여기 쿠로미야. 얘도 인사한다. 어때? 되게 이쁘지? 한번 본 적 있지 않아? 어, 처음 본다고? 쿠로미 몰라? 쿠로미? 마이 멜로디는 알지? 걔 친구야. 어, 모른다고. 헬로키티는 알지? 헬로키티랑 같은 데서 나왔어. 그래, 헬로키티랑 같이 얘도 인기 진짜 많아. 섭섭할 뻔했어. 내 카톡 프로필 사진도 얘일 텐데. 나랑 카톡하면서 한 번은 봤잖아. 어, 그래, 그거야. 여기 있네. 이거 내 프로필 사진이잖아. 잘 봐봐. 여기 귀여운 쿠로미 있는데. 근데 카톡 프사를 왜 얘로 해놓냐고? 오타쿠? 야, 쿠로미는 오타쿠 아니거든? 진짜 유명하고 좋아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데. 우리 어릴 때 에스비에스도 했었는데 안 봤냐? 아, 진짜. 지난번 빼빼로데이 때 쿠로미 붙어있는 빼빼로 잘만 먹어놓고 그것도 아몬드로. 어, 음, 음, 음. 이거 모으는 이유? 어, 귀엽지 않아? 얘네 모여있는 거 보면 너무 귀여워. 어? 야, 그건 만지지 마. 예쁘게 정리해놓은 거란 말이야. 아, 저기 쿠로미 귀가 접해버렸네. 한 번 접히면 다시 잘 안 서는데. 야, 눈으로만 봐. 쿠로미한테 미안하다는 말도 하고. 아, 저거? 음, 나 정도로는 아무것도 아니야. 방을 다 쿠로미로 채우는 애도 있는데. 나는 아직 찍먹이지. 아, 빨리 더 쿠로미로 채우고 싶다.
근데 이렇게 모여있는 거 보니까 좀 귀엽지 않아? 그치? 나 이거 모은 이후로 누구한테 보여주는 거 처음인데 너 진짜 복 받은 거야. 다음에 나랑 소품샵도 같이 갈래? 가면 특히 산리오 캐릭터들 진짜 많은데 네 취향 하나 정도는 있을걸? 마멜, 쿠로미, 폼폼푸린, 케로피, 포차코. 아, 암튼 가서 직접 봐보자. 진짜 그 중에 네 픽 하나는 있다, 진짜. 어, 홍대에 컨셉 카페도 있어. 저번에 산리오 러버스 카페도 가봤다? 골고루 있는데 내가 원하는 만큼 쿠로미는 없더라. 좋았지만 내가 갔을 땐 한 시간 일찍 가서 줄 섰는데 먼저 온 사람 있어가지고 한 자리밖에 없는 쿠로미 자리 뺏겼다니까? 으씨, 진짜. 거기서 나도 사진 한번 찍어보고 싶었는데 한 번을 안 비켜주더라. 어, 말 걸기는 좀 그래가지고. 어, 암튼 재도전할 건데 다음에 같이 가서 사진 찍자. 진짜 귀여워. 음, 오늘은 이거 해볼래? 여기 내가 저번에 인터넷으로 가챠 산 게 있는데 이거 한번 뽑아보자. 어, 오늘 택배로 왔던데? 키링인데 이 안에 랜덤으로 하나 들어있대. 쿠로미 나왔으면 좋겠다. 어어, 쿠로미는 요렇게 생겼어. 보이지? 까는 거 도와줄게. 한번 까봐봐. 열어서 뭐 나왔는지 말해줘. 음, 산리오 캐릭터들 중에 하나 나오는데 꼭 쿠로미만 나오는 건 아니야.
어, 나왔어? 어떤 거야? 어? 야, 거짓말. 야, 노란색? 아, 진짜. 아, 노란색 폼폼푸린. 그거 가지고 돌아가.